주님은 어려운 상황을 그 상황 자체를 먼저 바꿔주시는 경우도 있으시지만 실제로 많은 경우는 어려운 문제를 먼저 바꾸시기보다 내 속에 역사하셔서 나 자신을 바꾸시기를 원하세요. 문제가 해결되는 것보다 훨씬 놀라운 복이 여러분 자신의 믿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내가 변하면 그때부터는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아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혜로운 기도는 주님, 문제를 없애주세요. 이 상황을 빨리 모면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보다 주님, 제 믿음을 바꿔주세요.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주님, 제 마음을 뒤집어 주세요. 이 기도가 정말 지혜로운 기도예요. 근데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도우시고 이루시도록 그렇게 중보하시고 실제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성령님. 그 성령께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성령이 정말 나를 주장하시고 사로잡아 주셔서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정말 중요한 이슈예요. 성령의 역사에서의 중요한 것은 변화예요. 변화. 변화. 말씀이 믿어지는 역사. 그래서 내 심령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품어지고 용서가 되어지고 악한 일이 끊어지고 평안과 기쁨이 있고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애통한 마음이 들고 이러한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 정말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 성령 충만함까지 너무 거리가 멀고 이미 깊은 영적인 수렁에 빠져 계신 분 있으시다면 답답함 가운데 왠지 모를 답답, 기쁨이 없는, 오늘 고백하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한다고 베드로처럼 고백하세요. 우리의 보잘것없는 사랑의 크기와 깊이를 주님이 그대로 다 받아주시고 다시 믿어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셔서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처음 계명이에요. 이 속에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담겨 있습니다.
사랑이 회복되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셔서 특별히 어느 한때 어느 순간만이 아니라 언제나 항상 성령을 갈망하는, 순간이 아닌 성령으로 지속할 수 있는 힘, 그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의 심령에 계속해서 불어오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